다음은 전압과 전류이다 그랬습니다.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을 구하라 그랬네요. 그러면 우리가 전력이면은 전력은 VI 형태를 취해야죠. 여기 뭐 코사인 세타, 무효전력이면 사인 세타 이렇게 하는데 이런 생각은 못 풉니다. 못 풀고요. 그냥 VI를 곱하여서 복소전력 방법으로 풉니다. 여기서 이제 100 더하기 J20 이렇게 한 다음에 P는 이게 전압이죠. 전압에다가 전류 8 플러스 J6. 자, 이렇게 해볼까요? 어떻게 나오나? 한번 계산기 눌러보세요. 계산기 눌러서 100 플러스 20이죠. 20 누른 다음에 알파 버튼 누른 다음에 I 눌러야죠. 그 다음에 8 플러스 6 알파 버튼 누른 다음에 I. 자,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요. 680이 나오고요. 플러스 760 나옵니다. J. 이게 복소전력으로 나오죠. 그럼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아, 이게 유효, 이게 뒤에 무효 전력. 그리고 답을 쓸 수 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자, 일부러 이렇게 한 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VI에서 한쪽을 공액을 취해줘야 됩니다. 공액을 취해줘야 된다고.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압을 공액을 취해 보겠습니다. 그럼 100에 부호를 공액을 취하라는 얘기는 부호를 바꾸란 얘기죠. 마이너스 J20이 되는 겁니다. 이거에다가 전류 8 플러스 J6을 곱해야죠. 계산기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100 플러스 28 마이너스 J6 이렇게 눌렀는데요. 얼마가 나왔냐면은 920 플러스 J 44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유효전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P가 되는 거고요. 이게 PR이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사실은 이게 용량성일까요? 아니면 유도성일까요? 플러스가 나오면 용량성입니다. 지금 푼 방법으로 푸세요. 이거 다르게도 풀 수 있어요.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안 하고 100은 원래 그냥 두고요. 플러스 J20이라고 두고 뒤에를 공액을 취하는 겁니다. 뒤에를 마이너스 J6이라고 놓고도 풀 수 있어요. 그럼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한식인데 두 가지가 나오냐. 뒤에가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이때는 마이너스가 바로 용량성이라는 거 아셨죠?
그러니까 두 가지 다 갖고 헷갈리지 말고 한쪽만 기억을 하세요. 이쪽만. 전압에다 공액을 취하시고 문제가 나오면, 그리고 플러스가 나오면 용량성, 진상 이렇게 하세요. 여기 아래에 있는 거는 전류 쪽에다가 공액 복소수를 취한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저희 실제로 그 전에 그 시험 보다가 이렇게 해갖고 틀렸잖아요. 공식도 알고 다 알았는데 뭐가 문제냐면, 아, 이거 두 개를 곱해야지 하고 곱하고 바로 곱해서 아까 나온 이 답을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망했죠. 공연하게 또 뭐 680이 있었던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갖고 틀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압 쪽만 기억을 하세요. 전류 쪽에는 공액을 취할 생각을 하지 말고 헷갈리니까 괜히 전류 쪽에 하면 반대다. 이것만 알고 계시고 전압 쪽에다 공액을 취해서 답을 도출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